조국혁신당 황운하 원내대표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탄핵소추 촉구 대학생 시국농성단 기자회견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수요일에 국회에서 윤석열 탄핵 국회의원 연대가 발족했고 제가 공동대표를 맡게 됐습니다. 국회의원들이 탄핵을 위한 국회의원을 모임을 만들기 전부터 광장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해야 한다는 절절한 국민의 외침이 있어 왔습니다. 국회는 민의를 모으는 곳이지만 또한 민의를 가감없이 전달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 대학생 시국농성단 기자회견과 이어질 공청회는 민의 플랫폼이라는 국회의 역할에 부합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여는 윤석열 탄핵소추 촉구 대학생 시국농성단을 소개합니다. 시국농성단은 9월 21일부터 오늘까지 56일 동안 국회에서 국회 앞에서 농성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학내에서 또 국회 앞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운동을 벌이고 있는 대학생 단체의 목소리에 언론인 여러분들의 관심을 부탁드립니다.